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 최고의 view를 찾는다. 찰칵 찰칵 인천 뷰. 네, 여러분 오늘은 중국 로케이션이 아니라 중국 느낌이 물씬 나는 인천 차이나타운 그리고 동심 가득한 동화마을에 왔습니다. 와, 입구만 봐도 아주 아주 인생샷의 필이 막 물씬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 과연 여기서 어떤 인생샷을 건지게 될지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떠나볼까요? 출발! 이곳이 바로 황제의 계단입니다. 중국의 절경을 체험하며 복을 얻어갈 수 있는 시민 참여형 계단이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바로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관우상이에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관우상의 손을 세 번 만지면 재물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럼 이왕 만난 김에 만지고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볼 게 되게 많구나. 오, 안녕하세요. 이게 공갈빵이죠?
네 개가 공갈빵이에요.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공갈 친다고 공갈빵.
아, 재밌는데? 맛있다. 아, 공갈 친다 해가지고 공갈빵. 근데 진짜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기 학생들이 있는데 한번 인터뷰하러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 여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소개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당진정보고등학교에 있는 중국어 동아리에서 문화체험으로 여기 인천 차이나타운에 오게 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동아리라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동아리죠?
중국의 문화와 그런 것들 좀 알아가는 동아리예요.
네. 좋습니다. 중국어 동아리. 자, 그럼 이제 한번 퀴즈를 낼 건데요. 퀴즈 맞힐 자신 있나요?
있습니다.
자, 문제 냅니다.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은 2007년 우수특구로 지정됐다. 맞으면 O, 틀리면 X. 바로 알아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오!
어떻게 알고 있는 거죠?
중국어 시간에 쌤이 알려주셨어요.
자, 정답은 O가 맞습니다.
와.
2007년 북성동, 선린동, 항동을 포함 관광 활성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하는 지역특구로 지정되었 맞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마지막 질문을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인생샷을 찍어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 어디가 사진이 잘 나오겠다 하는 곳은?
여기 황제 계단이 엄청 유명해가지고 사진 찍으시면 좋으실 거예요.
오! 역시 여기 황제 계단에서 인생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너무 고마워요. 학생이 추천해준 인생샷 명소에 왔습니다. 바로 황제 계단입니다. 자, 그럼 인생샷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나오게. 이번에는 귀여운 캐릭터와 동화 속 주인공들이 많이 있는 바로 동화마을에 와봤습니다. 이곳은 노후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만들어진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많은 관광객들이 다녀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멋진 인생샷 맛집을 건질 수 있는지 한번 제가 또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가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터뷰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동화마을은 어떻게 오신 건가요?
네, 잠깐 시간이 돼서 이 옆에 차이나타운 짜장면도 먹을 겸 뭐 예쁜 풍경이 많다 그래서 왔다가 동화마을이 붙어 있어서 여기도 놀러 왔습니다.
네. 아, 너무 예쁘죠?
네, 여기 너무 예뻐요.
혹시 또 오실 생각이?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퀴즈를 좀 내보려고 합니다. 동화마을을 지금 한 바퀴 좀 돌아보셨죠?
네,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르시면 바로 힌트 요청하셔도 돼요.
네,
다음 중 동화마을에서 만날 수 있는 동화가 아닌 것은?
정답 맞춰보겠습니다.
과연 정답은?
5개 다 있다.
정답은 없음이 맞습니다. 예! 자, 위 동화를 모두 포함해서 11개의 동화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인생샷을 남겨야 되는데 동화마을에서 혹시 둘러보시다가 이 공간에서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오겠다 하는 장소가 있을까요?
아까 저쪽 골목에서 벽화에 예쁜 성이 그려진 곳을 봤어요.
네. 오!
오늘 되게 공주님처럼 아름다우시니까 성 앞에서 사진 찍으시면 인생샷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성 앞에서 한번 예쁘게 인생샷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두 번째 시민분이 추천해주신 동화마을 성포토존에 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공주님처럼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이 잘 나오게?
여러분, 오늘은 인천 차이나타운과 동화마을의 최고의 인생샷 장소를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인천뷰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동화마을 성포토존입니다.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자, 여러분이 보시고 인천 차이나타운과 동화마을에서 또 다른 인생샷 장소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인천 최고의 인생샷 맛집을 찾는 여정은 계속됩니다. 안녕!